이스터에그는 영상을 좋아하는 세 친구들이 모여서 만든 작은 브랜드입니다.
우리는 우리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 걸까? 라는 물음에서 시작했죠.
이스터에그는 자각하는 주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제작하는 창작물로 인해 누군가에게 울림을 주고 자신만의 세계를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선택의 상황에서 과연 내가 주체적으로 선택을 하고 있는 걸까? 그냥 다수가 선택한 대로 따라서 선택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었어요. 그래서 저만의 기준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알을 깨고 나오다라는 팀 이스터에그의 슬로건처럼 한계를 뛰어넘고 도전하는 저 그리고 이스터에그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양한 환경을 접하다 보면 나 자신을 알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시도하게 됐고 그 시도를 나눠보려 합니다.
기쁨? 즐거움?
도전?
그게 저한테는 자유라는 키워드였어요. 자유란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으로 선택을 하는 것, 나에 대한 통제권을 갖는 것, 그게 자유였죠. 오늘부터 자유롭게 살아야지 한다고 바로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계속 상기하다 보면 나만의 인생의 방향을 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삶의 기준을 현재에 두어야 최대한의 가치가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매 순간 있는 힘껏 즐겁게 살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도전은 항상 두렵지만 새로운 무언가에 몰두했을 때 시간을 가장 온전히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야 가장 나답게 사는 것 같거든요.
스케이트보드를 탈 때는 한 방향으로 몸을 낮춰서 중심을 잡아야 하는데 이게 되게 삶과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자기만의 중심을 잡고 자신의 방향으로 나아가다 보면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어요.
저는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안정감을 느끼고 에너지가 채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 에너지가 일상생활에서까지 이어져 많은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과 함께 있는 술자리로 선택한 것 같습니다.
축구를 하다 보면 적당한 긴장감과 승부욕이 저를 더 잘하고 싶게 해요. 그런 도전 정신이 제 삶에 반영되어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 최선을 다할 수 있죠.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영상을 만들지만 팀 이스터에그의 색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희 팀원뿐만 아니라 삶에서 각자 중요한 여러 키워드를 영상으로 보여주려 합니다.
자기의 기존 세계를 깨고 자신만의 키워드를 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